안녕하세요. 뷰티풀체인지TV의 다솜입니다.
안녕하세요. 뷰티풀체인지TV의 여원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눈썹 뭐요?
그리기.
<laughs> 눈썹 뭐요? <laughs>
<laughs> 다솜이가 이게 눈썹 그리는 게 조금 어렵다 그랬잖아.
네.
그래서 그걸 직접 나한테 배워서 그려보는 게 어떨까 해서 우리 다솜이가 평소 메이크업 하는 스타일을 하고 왔어요, 여러분.
네, 제가 하고 왔습니다, 오늘. 지금 눈썹 괜찮나요?
어?
<laughs>
<laughs> 그렇게 나쁘진 않는데 솔직히 베스트는 아닌 것 같아.
네. 아, 그러면 오늘 쌤한테 배워보면서 제가 눈썹 신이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고고! 일단은 제가 지금 눈썹이 제가 그려져 있는 상태니까 쌤이 먼저 지워주실 겁니다.
원래는 수정할 수도 있는데 처음부터 그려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네.
지워볼게요.
<laughs>
지우겠어요. 지금 저는 스킨 묻혀가지고 지우려고 스킨 발랐어요. 솜에다가 스킨으로. 마스카라도 있어?
네.
눈썹 마스카라도?
네, 색깔 때문에 머리색 맞춘다고.
그래도 아이템을 썼네?
당연하죠.
마스카라까지.
A few minutes later.
자, 그리고 다솜이 예전에 배웠던 거 기억나? 이렇게 하고 내가 뭐 하라 그랬지? 뭐 하라고 했어, 분명히. 뭘 해야 된다고 했어. 까먹었지.
파우더!
빙고! 파우더!
아우, 와우.
파우더가 필요해요.
네.
눈썹을 잘 그리는 방법.
어우, 틀리면 큰일 날 뻔했네.
파우더가 필요하면.
<laughs> 오늘도 소주잔.
<laughs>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눈썹 사이사이에 이렇게 파우더가 들어갈 수 있게끔, 그러니까 속눈썹이 나 있는 그 공간 안이 끈적거리지 않으면 돼요.
채워줘.
자, 다솜이가 또 옆에를
네. 오. 너무 많.
털어야 돼. 너무 많다. 눈썹에 파우더 또 너무 많이 들어가면 좀 어색하니까 좀 털어 쓰세요.
냉. 된 것 같나요?
잘했어요.
네. <laughs>
<laughs> 이렇게 하고 본격적으로 눈썹을 그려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자, 눈썹을 저희가 지우고 파우더까지 처리한 다음에 이제 그려볼 건데요.
네.
그리기 전에 순서가 있어요. 뭘까요? <laughs> 그냥 표정 봐.
선을 그려도 되나요?
선을 그려야 되나요? 아니요.
솔칠? 솔질?
솔로 눈썹 결을 정돈해 보는 거예요.
네.
자, 이렇게 생긴 솔 다들 아시죠?
아, 네, 아시죠?
네, 이 스크류 브러쉬입니다. 이 브러쉬로 눈썹 결을 이렇게 빗어보는 거예요. 빗어야지 그 안에 있는 파우더 좀 털어내고, 그리고 결도 보이고 비어있는 공간도 확실하게 또 채워 보이거든요.
네.
빗어볼게요.
네.
그래서 앞에서부터 이렇게 빗고 뒤에는 모양이 난 대로 보면 돼요. 이렇게 결대로.
네.
이렇게 해서 빗어봅니다. 이렇게 빗어볼게요. <laughs> 간단하죠?
간단하죠?
이렇게 빗은 다음에 가장 먼저 보이는 빈 공간을 먼저 색깔을 집어넣어야 돼요.
네.
대부분 우리 눈썹 그릴 때 어떻게 해요? 다솜이 어떻게 해?
저는 그냥 바로 그리려.
대부분 바로 앞에서부터 이렇게 심각하게 다들 그렇게 그리시더라고요.
아, 그쵸, 그쵸. 네.
근데 그렇게 그리다 보면은 비어있는 진한 공간은 또 진해지고 비어있는 공간은 그대로 흐려 보여서 계속 덧칠을 하다 보면 눈썹이 색깔이 되게 이상하게 안 이뻐질 때 되게 많거든요.
그쵸.
그래서 먼저 비어있는 공간을 채우면 돼요. 그래서 딱 본 다음에 내 눈썹 딱 빗어본 다음에 비어있는 공간 딱 확인하고 거기만 딱딱딱 채우시면 돼요.
딱딱딱.
<laughs> 채워볼게요. 지금 다솜이 눈썹이 여기가 비어있어요.
전 끝에가.
뒤쪽이 끝에가 비어있어서 끝에를 먼저 가서 비어있는 공간에 이 결이 나 있는 모양대로 대부분 그릴 때 이렇게 이렇게 그리시잖아요.
그쵸, 그쵸.
저는 채우듯이 이렇게 해보거든요. 공간을 먼저 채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약간 터치감도 쌤, 약간 미술쌤 같아요.
<laughs> 채워줍니다. 지금 색깔은 다솜이 머리 컬러에 맞춰서 아주 밝은 색깔 컬러를 선택을 했어요.
색깔 보여주세요.
우리 이 정도 컬러 쓰고 있고요. 이 컬러로 지금 뒤에를 먼저 채워주고 있어요. 이렇게
아주 자연스럽게 채우기만 했어요.
자연스럽지. 지금 땡겨서 봐줘. 채워졌지?
네.
그리고 나서 다솜이가 또 어디를 그려야지 눈썹이 예뻐지냐면 <laughs> 이목구비가 또렷해지는 방법이 여기 앞에 라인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마 T존 라인에 여기 눈썹 선을 살짝만 잡아주면은 갑자기 얼굴 윤곽이 확 살아 보이거든. 눈썹을 앞에 라인에서부터 이렇게 좀 더 잡아주면은 여기 얼굴선이 딱 예뻐 보이게 되거든.
코 라인이요?
코 라인이. 그래서 보여줄게.
네.
잘 봐. 여기 이 공간은 이때는 이렇게 선을 써도 돼요. 대신에 힘을 정말 빼고, 여기에 눈썹 앞에 힘 들어가면은 하나 보이거든요.
네.
그래서 힘을 최대한 빼고 자연스럽게 색깔을 집어넣어 볼게요.
점점 부담스러워져요.
그쵸?
네. 제가 할 시간이 다가오는 것 같아서.
잘 봐요 지금.
<laughs> 그러고 있어요.
<laughs>
집중.
이렇게 힘을 빼고 살짝씩만 잡아주면, 그리고 나서 만약에 혹시라도 색깔이 진해졌다 그러면 이 스크럽 브러쉬로 빗어줍니다.
빗어줍니다.
이렇게.
어우, 너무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리는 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진짜 어려운 거예요.
맞아요.
자연스럽게 그리는 게.
네.
어때?
지금 약간 그냥 채워만 놓은 느낌? 그냥 여기서 그냥 눈썹이 그냥 끝에만 많아진 느낌?
앞에도 약간 느낌이 잡히니까 훨씬 느낌 좋지.
네.
맞아요.
쫙! 갑자기 여기 선이 시원해진 느낌이 나지.
네네네. 콧대가 뭔가 좀 더 살아 보이는?
이렇게 해서 끝!
눈썹 끝인가요? 제가 이제 할 차례인 거죠.
근데 되게 잘 채우는데?
저 진짜 살살.
살살. 아까보다 훨씬 좋아. 잘 채우고 있어요. <laughs> 너무
<laughs> 공부하는 것 같아요, 진짜. 근데 이게 좋은 것 같아.
펜슬 괜찮지?
<laughs> 솔직히 펜슬이 좋아서 지금.
여러분들 하나 팁을 알려드리자 그러면 이 펜슬이 일반적으로 깎는 방법이 아니라 이렇게 납작하게 깎아놨어요 지금. 그래서 그릴 때 되게 잘 그려진다?
아, 그래요? 이렇게 깎아놨어요.
납작하게 지금 제가 깎아놨어요. 이렇게 그려야지 그러니까 이렇게 <laughs> 잘라놓으면은 되게 깎아두면 되게 잘 그려지더라고요.
자, 이렇게 진하게 됐을 때는 솔로.
솔로.
빛이 나는 솔로.
뭐? 뭐라고? 뭐가 난다고? 자, 지금 다솜이가 그린 눈썹 그리고 내가 그린 눈썹 딱 보면은 차이점이 여기를 조금 자연스럽게 됐고 옆에는 좀 진한 느낌으로 된 느낌? 난 더 내추럴하게 할 거야 그러면 이 정도 내가 그린 정도로 좀 더 힘을 빼주고 하면 되고 여기서도 좀 진하지만은 힘을 뺀 건 확실히 더 많이 빠진 것 같은데?
네. 쌤 여기서 제가 머리색이 밝다고 했잖아요. 여기서 눈썹 그거 마스카라 해보면 어떨까요? 그것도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하는 게 나은지 아니면 이렇게 네, 거꾸로 해서 하는 게 나은지.
해볼까? 대부분 어떻게 하시냐면 너무 많이 써가지고 저기 상품 이름이 <laughs> 지워져서 제가 메이크업을 좀 많이 한답니다. <laughs> 이거는 다들 아실 거예요. 어디 건지. 이거를 이렇게 자연스러운 컬러 톤을 좀 선택을 했고요. 대부분 바를 때 이거를 눈썹 살에다 잘못 바르면은
망하죠.
폭망.
네.
그리고 처음 샀을 때 제일 양이 많이 묻을 때 바르기 제일 어려워.
아, 맞아요.
경험, 유경험자.
네, 네.
그때는 솔에 있는 걸 좀 닦아내도 돼요. 이렇게 닦아내고 쓰시면 되고, 바를 때 아까 제 눈썹 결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결대로 바르면 되는데 결대로 이렇게 한번 가고 이렇게 한번 가고 그리고 반대로 한번 쓸어줘도 돼요.
위로요?
그러면 뒤에까지 컬러가 묻혀지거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더 결대로 한 번 더 정돈해주면 끝! 많이 묻히려고 하는 게 아니라 겉에를 이렇게
그냥 색깔만 입힌다 정도만.
그 정도만.
네.
어때?
훨씬 나은 것 같은데요? 자, 해볼게요.
짠. 지금은 양이 많지 않으니까 덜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어때? 아까 바른 거보다 훨씬 닮았지?
네, 밝아졌어요. 자연스럽게 밝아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오케이. 어때?
저는 제가 그린 거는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원장님이 그려주신 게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laughs>
여러분들 자연스러운 눈썹은 힘을 빼시면 됩니다.
저는 진짜 이게 너무 어려워요, 힘 빼는 게.
원래 힘 빼는 게 진짜 어려워요. 맞아.
이런 자연스러운 눈썹 그리기를 배워봤는데요. 쌤, 저는 개인적으로 쌤이 잘하시는 것도 있지만은 이 브로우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잘 그려지는 것 같아요.
일단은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도구가 일단 제일 중요하다.
그러니까.
진한 컬러보다는 이렇게 밝은 머리 컬러는 브로우 컬러에 맞춰서 밝은 색깔 펜슬을 먼저 선택하시고요.
네. 네.
그리고 꼭 눈썹에 이런 파우더 칠하는 거, 이런 팁도 잊지 말고 해보시고, 그리고 손에 힘을 많이 <laughs> 빼주세요.
네네. 네. 네.
다솜아 잘했어 오늘.
저는 마음에 이렇게 칭찬을 해주시니까
금손으로 가는 길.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요. 연습해보면은 더 잘 될걸?
다음에는 그러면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